这些年，一个人，枫叶。
안녕하십니까. 오늘부터 중국 백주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흔히 배갈이라고 부르는 그 술입니다. 그 전에 하나의 궁금증은 있죠. 술은 언제부터 이 지상에 생겨났을까 하는 겁니다. 어, 여기에 대해서는 뭐 다른 이견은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인류의 시작과 함께 술은 있었다라는 겁니다. 물론 제조술이 아니고 자연 발생의 술이었을 겁니다. 과일이 발효되고 곡식이 발효된 것들. 어, 이렇듯 유구한 역사를 가지는 술인데 중국인들은 이 술에 대한 인식이 어떤 걸까요? 에, 중국인들은 흔히들 자기네 민족, 어, 자기네 국가에서 이 지상의 모든 문물이 시작됐다라는 그런 생각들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화약을 만들어 혹은 종이를 만들어 세계에 퍼뜨린, 어, 국가이다 보니까 이런 자부심도 있을 수 있습니다만은 과장이 심할 때도 많습니다. 예를 들면은 콜럼버스 이전에 아메리카 대륙을 발견한 이도 중국 사람이었다는 주장까지 있으니 말입니다. 믿거나 말거나 하겠죠. 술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중국인들은 에, 중국 땅에서 가장 먼저 술이 생겨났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어. 저기 잠깐 지도를 하나 그려볼까요? 여기 요동반도가 있고 여기 산동반도라고 합시다. 황하가 이렇게, 황하가 이렇게 흐릅니다. 이쪽에 장강이 흐릅니다. 양자강이라고 하는 겁니다. 요 중간 지점, 아, 낙양 옆입니다. 에, 여기서 천구백이십일 년에 한 중요한, 어, 선사 유적지들이 유적지가 발견되었습니다. 앙소 문화유적지라는 겁니다. 앙소 문화유적지라는 건데 시기로 보면은 기원전 오천 년에서 삼천 년쯤으로 짐작하고 있습니다. 이 주거지에서 다량의 에, 출토품이 나왔는데 그 중에는 어, 술그릇들도 아주 많았습니다. 예를 들면 잔이라든가 접시라든가 주전자 같은 이런 술그릇들이 나왔는데 이를 보고 이 시대에도 이미 벌써 술은, 어, 통용되고 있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에, 요 산동반도 아래가 강소성입니다. 장수. 여기에 중간에 큰 호수 하나가 있습니다. 에, 홍태호라고 합니다.
홍쯔호, 어, 여기 하남 땅에서 강 하나가 이렇게 흘러 들어와 가지고 이 호수로 들어갑니다. 회하라는 강입니다. 이 강과 호수가 만나는 지점, 여기에 에, 쌍구라고 하는 작은 도시 하나가 있습니다. 이 도시는 작은데 에, 전국적으로 알려진 건 술 때문입니다. 여기서 나오는 쌍, 쌍구 대곡 같은 술은 중국 명주로서 어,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 쌍구 대곡의 술회사에 들어가면은 술박물관이 있는데 규모가 커요. 거기에 전시물 중 하나가 사람들이 이목을 끄는 게 있습니다. 에, 이름하여 취원이라고 합니다. 취할 취자에 원숭이 원자를 씁니다. 에, 이 취원, 어, 원숭이는 아니고요. 고릴라, 침팬지 같은 유인원입니다. 이 천팔백만 년 전에, 어마어마한 시간이죠. 지금으로부터 천팔백만 년 전에 이 홍태군 주변은 밀림이었다 그럽니다. 우룰창창 밀림이었는데 여기에 살고 있던 이 유인원, 유인원족들이 벌써 아, 과일이 발효돼 가지고 술이 되는 이치를 알았고 그걸 보관 저장할 줄도 알았다고 합니다. 어느 날 이 유인원들이 동굴 속에서 보관하고 있던 술을 잔뜩 먹고 낮잠을 잤던 모양입니다. 그때 때마침 이 상류에서 홍수가 일어나 가지고 강물이 온 천지에 범람했습니다. 에, 동굴 속에도 동굴도 물에 잠긴 건 그대로겠죠. 편하게 에, 간 유인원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세월이 천팔백만 년이 흐른 후에 여기서 요 지점이다. 삼각주가 있는 지점입니다. 여기서 인부들이 강 준설 공사를 하고 있었는데 희한한 화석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정부에다 신고를 했는데, 그리고 북경에서부터 전문가들이 뛰어오고 했습니다. 에, 살펴보니까 유인원의 화석이었어요. 그리고는 더 놀라운 사실은 그들의 갈빗대 사이사이에서 술의 흔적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이 물에 잠겨 죽은, 어, 그래서 화석이 된 유인원들을 취원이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예. 이 이야기는 중국의 백과전서에도 어, 등재되어 있고 그럽니다. 그리고 요 삼각주를 중국 술의 발상지라고 어, 선전하고도 합니다. 에, <clears throat> 이렇듯 중국인들은 자기네 땅에서 이미 천팔백만 년 전에 술이 있었다라고 주장하는 겁니다. 에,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디오니소스, 그리고 로마 신화에서는 바카스, 바카스였죠. 그 술의 신이고 황홀경, 황홀경의 신입니다. 그 시대보다 아, 자, 중국인들은 자기네가 훨씬 더 빨리 술이 만들어졌다는 걸 또 증명해 보여야 했습니다. 그래서 중국인들은 에, 유인원들은 빼고라도 어, 지상에서 최초로 어, 가장 먼저 술을 만들었는데 구체적인 인물 이름이 나옵니다. 첫째가 황제. 황제. 에, 우리가 하는, 흔히 아는 삼황오제 중에서 가장 맨 앞에 있는 인물입니다. 우리나라에서 흔히 단군을 민족의 시조로 떠받들듯이 중국에서는 이 황제를 중국의, 중국인의 시조로 보고 있습니다. 둘째가 의적이라는 인물입니다. 세 번째가 두강이라는 인물입니다. 에, 황제는 술을 빚었다란 기록이 황제 내경에 나오는데, 물론 그 책은 훨씬 후대에 나온 책입니다. 에, 그래서 어, 뭐 신뢰성에서는 상관하지 않, 않습니다. 의적은 하나라 때 사람으로 보고 있습니다. 에, 지금부터 어, 기원전 이천 년에서 천 년쯤으로 보고 있습니다. 반 전설의 나라가 하나라죠. 아, 요순 임금 다음이 우왕인데 우왕시대 인물로 보고 있습니다. 에, 궁의 내관이었다라고 하는데 오늘날에는 남자이기보다 여자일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즉 궁녀. 그가 처음 술을 빚어가지고 우왕에게 바쳤는데 왕이 마셔보고는 어우 좋다고 하면서도 걱정을 합니다. 이것이 나중에 세상을 혼란스럽게 만들 것이다 해갖고 그 뒤로 의적을 멀리 했다라고 어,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인물이 두강이라고 했죠. 어, 중국에는 중국 백주 중에는 두강주가 여러 개 있습니다. 이 사람의 이름을 따가지고 그도 어, 의적 다음 시대의 하나라 때 사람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두강은 실존 인물이었을 가능성이 매우 크게 큽니다. 어느 날 그가 밥을 지어놓고는 어, 그 밥을 보관하기가 어려워가지고 어, 생각해낸 것이 바람이 선선하게 부는 뒤뜰에다 놔두면 오래 갈 것이다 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남은 밥을 어, 뒤뜰에 뽕나무 옹이 구멍 속에 넣어뒀어요. 그리고 사나리 흘렀어요. 어, 깜빡 잊어버렸습니다. 넣어둔 사실을. 뒤늦게 알고 뛰어가서 구멍 속에 손을 넣어봤더니 그릇에 밥의 형체는 없고 맑은 물이 고여 있어요. 손으로 찍어 먹어봤더니 맛이 괜찮아요. 그래서 후루룩 들이켰는데 그 다음 증세는 우리가 쉽게 짐작할 수 있죠. 어, 온몸에 열이 오르고 어, 좀 즐겁게 어지럽고 어, 말수가 많아지고 하는 증세. 이후로 두강은 밥을 이용해서 술을 빚은, 빚는 방법을 알아냈다고 합니다. 이 두 사람을 중국에서는 중국의 술의 시조로 떠받들고 있습니다. 자, 백주는, 자, 이런 술들은 모두 발효주입니다. 발효주. 발효주에서 증류주로 올려놓는 데는 시간이 엄청 많이 걸립니다. 자, 십만 년 이상이겠죠. 발효주에 열을 가하면은 비등점이 낮은 알코올이 기화돼 갖고 김으로 뿜어집니다. 그 김 속에는, 초기 김 속에는 칠십 퍼센트가 알코올이라고 합니다. 그것을, 어, 냉각시키면은 액, 액, 액체로 변하는데 그걸 받아낸 것이 증류주입니다. 초기의 증류주는 처음 받아낼 때는 칠십 도 이상의 알코올 성분입니다. 여기가, 여기가. 에, 그래, 발효주에서 증류주까지 오는데 무한한 시간이, 참 엄청난 시간이 걸렸다 그랬죠. 그만큼 증류주는 고도의 조작 기술을 필요로 하는 방법이었습니다. 세계에는 뭐 흔히 팔 대, 십 대 증류주가 있습니다.
에, <clears throat> 재밌는 사, 재밌죠? 어, 위스키만 생각하더라도 중국의 백주하고 위스키가 대륙이 따로 떨어져 있습니다. 에, 그 당시에 사람의 내왕이 있어갖고 전달, 그 기술이 전달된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인류 문명사에서 보면은 어느 시대가 되면은 어떤 것들이 거의 동시에 이 대륙에서도 생겨나고 저 대륙에서, 저 대륙에서도 생겨나는 경우를 봅니다. 증류주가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위스키, 위스키는 보리의 맥아를 즙을 발효시켜서 만든 술입니다. 그 다음 보드카가 있죠. 어, 보드카도 발효주를 증류시킨 겁니다. 그 다음 브랜디가 있죠. 브랜디는 와인을 증류시킨 겁니다. 포도주를, 보드카, 참, 아, 브랜디가. 그 다음 럼이 있죠. 럼은 사탕수수를 이용한 겁니다. 그리고 중국의 백주가 있습니다. 백주는 어, 중국 사람들은 바이주라고 합니다. 바이주, 바이주라고 합니다. 이 백주가 중국인들이 자랑하는 증류주입니다. 주 재료는 수수입니다. 수수. 뭐 그 외에 밀, 뭐 보리, 쌀 이런 걸로도 백주를 만들 수 있습니다만은 어, 수수 이외의 곡식으로 만든 술은 한 단계 떨어지는 등급의 술로 여기고 있습니다. 에, 이 백주가 중국에서는 언제 처음 생겨났느냐, 여기에 대한 학설도 분분합니다. 뭐 올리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고대 한나라 때부터 시작됐다고도 하고 당나라, 송나라 뭐 이렇게 에, 주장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과학적 근거 그리고 문헌학적 근거를 볼 때 백주의 시장은, 시작은 원말 청초쯤으로 보고 있습니다. 참 원말 명초쯤으로 보고 있습니다. 원나라가 망하고 명나라가 생기죠. 그 무렵입니다. 에, 이 시진에 우리나라에도 잘 알려져 있는 그의 저서 본초강목이 있습니다. 명나라 사람이에요. 본초강목에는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백주에 대해 가지고. 물론 그때 호칭은 소주였습니다. 소주는 예법에 의한 것이 아니다라고 되어 있어요. 즉 신기술로, 신기술로 만든 술이다 라고 하면서 어, 그 만드는 방법까지 구체적으로 적어놓고 있어요.
에, 이 시기가 십삼 세기쯤이 됩니다. 지금부터 칠백 년. 때문에 우리는 백주의 역사를 가장 신뢰성이 가는 이 시기를 보고, 이를 보고 백주의 역사가 아무리 거슬러 올라가도 칠백 년, 팔백 년을 넘어가지는 못한다라고, 어, 볼 수 있습니다. 때문에 술 좋아했던 이태백 같은 시인도 요즘에 이런 좋은 백주 같은 것은 맛도 보질 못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에, 원나라 지배시대죠. 어, 원은 북방민족입니다. 몽고, 만주 이쪽에서 내려오죠. 그들이 우유를, 에, 양의 우유를 증류시켜가지고 마유주를 만들고 했는데, 증류주를, 그 기술이 중국 본토로 전해졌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려시대에, 고려 말에 소주가, 어, 소주 기술이 도입되는데 그것도 다 원나라의 영향이었습니다. 원의 지배를, 어, 받-, 받고 있었으니까요. 조선시대에 이르르면 태종, 세종 때만 하더라도 벌써 소주가 우리나라에서는 일반화되어 있었습니다. 아, 공무원들한테 포상을 할 적에 소주를 하사했다는 기록들이 여기저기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백주는, 어, 십삼 세기쯤에서 생겨났다. 아, 그, 자, 호칭은, 백주를 부르는 호칭에는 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아, 하나는 우리가 우리나라에서도 흔히 쓰는 고량주라는 말이 있습니다. 고량주라는 말이 있죠. 어. 요 고량이 뭐냐면은 수수입니다. 수수를 한자로 하면 고량입니다. 까오량주라 그럽니다. 고량주라고도 하고 중국에서도 소주란 말이 통용됩니다. 소주라고도 하고 백간이라고도 합니다. 백간이라고 합니다. 아, 백간이라고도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쓰고 있는 배갈이란 말은 어디서 나왔느냐? 요 백간이란 말에서 유래됩니다. 바이주, 바이주, 백주, 바이주, 바이주 하는 말에서 우리는 빼주, 빼주란 말로 우리한테 와전돼 갖고 우리한테 빼주라는 말이 간혹 쓰이고 있습니다. 그처럼 백간이란 말에서 빼, 배갈이란 말이 나왔다. 천구백사십 년대 무렵이어서요. 에, 산동반도 위가 아, 하북성인데, 허베이 하북성에 형수라는 작은 도시가 있어요. 이게 산동성이죠. 요쯤입니다. 흥수에이라고 합니다. 형수라는 이 고을에서 어, 큰 철교 공사가 벌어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전국에서 기술자들이 모여들었는데 공사가 일 년 이상 어, 이어지겠죠. 점심때가 되면은 이 기술자들이 근처의 한 식당에 가서 요기를 하면서 반주를 한 잔씩 했는데 그 집 술이 독특했던 모양입니다. 도수가 아주 높고, 그리고 술을 마시고 났더니 깔끔하고, 그래서 어, 그 기술자들이 이렇게 칭찬했어요. 진, 결, 이렇게 진, 진결, 백간이라 그랬어요. 아, 백간이 아니고, 어, 호, 호간이라 그랬어요. 중국말로 하면은 쩐지의 하우간이란 뜻입니다. 쩐은 진짜죠. 요 결자는 순결할다 할 때 그 결자인데, 에, 요거는 백자하고 뜻이 똑같다고 보고 있습니다. 깨끗하다. 음. 백자가 희다란 뜻만 있는 게 아니고 깨끗하다는 뜻이 있습니다. 진짜 깨끗하다. 정말 바싹 마른다. 음. 입안이 깔끔하다 이겁니다. 도수가 높다는 뜻도 되고, 요 간자는 메마를 간자입니다. 아, 바싹 마른다. 아, 진짜 깨끗하거나 입안이 바싹 마를 정도로 이렇게 칭찬했습니다. 자, 중, 중국에서 중국 사람들하고 우리가 술을 마시면은 여기 잔을 하나 갖다 놨습니다. 잔을 이래 부딪히고 중국 사람들이 하는 우리가 하듯이 건배 그럽니다. 간빼이 그럽니다. 바닥치고 하는데 요즘 중국 사람들은 특히 젊은 층에서는 간빼이란 말은 거의 안 써요. 뭐라 그러냐? 깔라 이럽니다. 깔라 이라고. 그럼 우리식의 완시하십니다. 깨끗이 잔을 비우라 이 뜻입니다. 그때 이 사람들이 말하는 깔라라는 말이 요, 어, 요 글자입니다. 음. 간, 아, 그 다음에 뭐 뭐 하자란 뜻으로 어, 깔라 이렇게 합니다. 예, 간빼이 대신에 이 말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자, 아까 백간이라 그랬죠.
진짜 깨끗하구나, 아주 바싹 마르는구나. 그래서 거기서 그들의 결자가 백자하고 같다 했으니까 백, 바싹 마른다 해서 백간이란 말이 나왔습니다. 이걸 중국말로 읽으면 바이간이 됩니다. 바이간이 되는데 현대 중국어에서 발음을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R 발음이 첨가됩니다. 바이갈이 됩니다. 바이갈, 바이갈, 이것이 우리나라 사람들 귀에는 배갈, 배갈로 들렸었겠죠. 그래서 이것이 우리나라에 전해지면서 와, 배갈 독하더라 그러면서 이 호칭이 생겨났습니다.
过错，还记得坚持什么？真爱。